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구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구십사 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뱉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아멘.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번갈아 가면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네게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특히 당, 아니, 당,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기를 바라나이다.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이 약속은 우리 열두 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는 것이니이다. 아멘. 네. 본문 말씀에서는 아그립바 왕이 등장합니다. 이 아그립바 왕으로 묘사된 인물은 헤롯 아그립바 이 세로서 어, 이제 헤롯 가문이 육 대에 걸쳐서 유대 땅을 다스렸죠. 분봉왕으로 어, 육 대에 걸쳐서 이 헤롯 가문이 다스렸는데 이 헤롯 가문의 마지막 왕입니다. 이 헤롯 아그립바 이 세가 그의 누이이자 뭐 또 결혼한 사이인 버니게와 함께 베스도 총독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베스도 총독은 이 아그립바 이 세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사도 바울, 그때 죄수 신분이었던 사도 바울을 감옥에서 불러냅니다. 이 로마 시대에서는요, 이 고위직에 있었던 권력자와 귀족들이 이 유명한 죄수를 이 감옥에서 불러내어서 그의 사연을 듣고 이 사건에 대한 진실을 추리해보고 뭐 그런 것을 이제 오락거리로 삼고는 했습니다.
음, 대부분의 죄수들은 이제 뭐 고위직 관, 어, 관료들과 권력자들과 귀족들 앞에서 쇠고랑을 찬 비참한 모습으로 자신의 억울함을 하소연하면서 뭐 눈물을 흘리면서 또 선처를 호소하고는 했습니다. 예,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제 로마의 고위 공직자들은 이제 희롱하기도 하고 웃음거리로 삼기도 하면서 어, 로마의 귀족들과 고위 권력자들이 이런 것을 취미 생활로 삼았던 것입니다. 굉장히 안 좋은 예, 취미죠. 어, 베스도 총독과 아그리파 이 세는 이 사도, 사도 바울에게 그런 모습을 기대했을 것입니다. 예, 굽신거리면서 선처를 호소하는 자신의 억울함을 하소연하는 그런 모습을 기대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의 모습은 그런 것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희롱의 대상이 될 만한 여지를 전혀 주지 않았습니다. 어, 물론 사도 바울도 결박된 죄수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당당한 사자와 같은 위엄이 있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 벨릭스 총독과 아그리파 이 세 앞에서 다음과 같이 외치며 그의 변론을 마무리 짓습니다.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제가 결박된 것 외에는 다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당당히 선포합니다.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자부심이 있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명과 추구하는 인생의 방향성과 그가 가진 믿음에 대해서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 다음은 헬라인에게로다 라는 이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의 그 사도 바울의 복음에 대한 자부심, 자신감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믿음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사도 바울은 로마 고위직 관료들과 왕들 앞에서도 꿀릴 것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뭐 조상 대대로 우리에게 어 소망, 아, 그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그것을 소망하기 때문에 내가 핍박을 받는다 했습니다. 거기서 이제 소망거리가 뭐냐면 이 부활에 대한 소망이거든요. 문맥상. 그래서 이 설교의 주제, 주된 주제는 사도 바울의 설교이자 변론이죠. 변론의 주된 주제는 부활의 소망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과 그로 말미암는 영생의 소망이 그의 변론, 변론이라고 말하기도 좀 그렇습니다. 설교의 주제였습니다. 부활신앙과 영생의 소망이 도대체 어떤 것이길래 사도 바울은 자신을 조롱거리로 여기려고 하는 벨릭스 총독과 아그립바 왕 앞에서도 그렇게 오히려 더 당당할 수 있었을까요? 어, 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어, 저는 어, 고등학교 때 이 깡패 학교로 어느 정도 유명한 학교를 나왔습니다. 어, 학교에 주먹깨나 쓰는 친구들이 꽤나 많았습니다. 에, 그런 친구들은 일종의 선망의 대상 또는 경외의 대상이 되고는 했습니다. 어, 뭐 이런 말들을 하곤 했죠. 쟤는 일장이야. 뭐 쟤가 한 대 치면 죽는데 쟤는 조심해. 막 이러면서 속닥거리면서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쟤는 우리 학교 이 등이야. 쟤도 조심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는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싸움 잘하는 애들이 공포의 대상이자 어, 선망의 대상이고 어, 또는 경외의 대상이 되고는 했습니다. 참 문화가 안 좋죠. 적어도 제가 나온 고등학교에서는 그 깡패 같은 애들이 모든 권력을 장악한 듯 했고요. 누구도 함부로 까불지 못했습니다. 그 앞에서는 고개를 숙이고 다녀야 됐고 말도 조심조심 해야 했습니다. 비굴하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어, 이 전환점이 오는데요. 고삼이 되고 대입시험이 가까울수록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깡패들은 자기들도 아는 겁니다. 자기들의 시대가 끝나간다는 걸 아는 거죠. 대입시험이 가까울수록 그들은 초조해하며 불안해하며 때로는 풀이 죽어 고개를 숙이고 다녔습니다. 그들 앞에 굽신거리던 찌질해 보이던 모범생들, 모범생들은 뭐 명문대를 들어가서 취직도 하고 그들의 시대를 열어갈 수 있었죠. 하지만 그 깡패 같은 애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껏해야 깡패 조직 똘마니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입시험이 이들 두 그룹의 운명을 이렇게 역전시키는 것입니다. 그때 시대에는 그랬죠. 이 세상에는 마치 제가 나온 깡패 학교에서 호통치는 뭐 주먹개나 쓰는 친구들처럼 거들먹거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의 권력을 믿고, 어떤 사람은 쌓아놓은 돈의 힘을 믿고, 어떤 사람은 자신의 뭐 지적인 능력을 믿으면서 이렇게 어떤 사람 앞에서 다른 사람 앞에서 우월감을 느끼면서 거들먹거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나온 학교에서 깡패 친구들이 대입시험 앞에서 무력함을 느끼고 고개를 숙이는 것처럼 이 세상에 스스로의 능력과 위치를 믿고 거들먹거리는 사람들이 꼼짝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죽음입니다. 천하를 호령하고 처음으로 중국 대륙을 통일했던 진시황제도 죽음 앞에서 공포심을 느끼고 처절한 마음으로 불로초를 찾으려 다녔습니다. 엄청난 재산, 작가로서 엄청난 커리어, 여러분 잘 아시죠? 톨스토이, 전쟁과 평화, 안나 까레니나라는 엄청난 작품을, 소설을 썼던 이 톨스토이 같은, 또 러시아 사교계에서 쌓은 엄청난 명예들, 이 모든 것들을 가지고 있었던 톨스토이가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죽음이 나를 기다리고 있으며 그 죽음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조차 소멸시키지 못하는데 내 삶에 어떤 의미가 있다는 말인가? 죽음 앞에 왕도 꼬꾸라지고 황제도 고꾸라지고 억만장자도 거꾸러집니다. 베스도 총독도 고꾸라지고 아그리파 이 세도 고꾸라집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을 확신했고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그가 부활하며 영생 불사의 삶을 누릴 것을 알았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죄와 사망의 권세가 끝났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아그리파 이 세의 아버지, 이 아그리파 이 세의 아버지가 아그리파 일 세였는데 어떻게 죽었냐면 사도행전에 나와 있습니다. 뭐 대중들이 자신의 연설에 막 환호하고 어, 이것은 사람의 말이 아니다라고 막 환호하고 그 자신을 칭찬하자 교만해졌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다가 예, 뭐 벌레가 먹어 죽었다고 그러죠. 예, 학자들은 뭐 전염병에 걸려 죽었다는 표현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런 갑작스럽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죽습니다. 아그리파 이 세는 자신의 아버지의 이런 죽음을 봤습니다. 그런 갑작스러운 아버지의 죽음을 목도하며 죽음의 공포가 있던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죽음 앞에 권력의 허망함을 또 실감했을 것입니다. 이런 아그리파 이 세도 역시 아버지처럼 허망한 삶을 삽니다.
역사가들이 그리는 아그립바 이 세는요, 로마에서 교육을 받는 사람답게 철저하게 친로마적인 행보를 보입니다. 그러나 아버지와 같은 어떤 뭐 로마에서의 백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인맥도 없고 시대적인 환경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가 이 왕의 자리를 잃어버린 계기가 칠십 년대에 일어난 에이디 칠십, 칠십 년경에 예루살렘에서 반역이 일어났죠. 그래서 예루살렘 패망이 어 이제 어 예루살렘이 로마 군대로 패망하게 되는데, 그때 그냥 왕의 자리를 잃고 로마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행정관이 됐고요. 어, 에이디 백 년경에 사망합니다. 이렇게 헤롯 가문의 어, 마지막 왕이 됐고, 헤롯 가문은 몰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되죠. 이런 허망한 인생을 사는 아그립바 이 세는 사도 바울을 죄수로 여겨 오락거리로, 죄, 조롱거리로 희롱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런 아그립바 이 세를 불쌍히 여기며 자신이 믿는 예수 부활의 진리와 영생의 소망을 당당하게 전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세상 앞에서의 태도가 사도 바울처럼 당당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의 권력자들은 우리 사명자들을 조롱할 수도 있고 희롱거리로 삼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운명은 죽음 앞에서 속수무책인 하루살이와 같은 존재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오히려 그들을 불쌍히 여기며 우리가 가진 부활신앙과 영생의 소망을 자랑스러워할 줄 믿습니다. 이런 당당한 신앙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주님 모든 권력과 모든 힘들보다 위대하신 그 우리 복음 안에 있는 주님 부활의 소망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왕이 고꾸라질 때, 황제가 고꾸라질 때, 죽음 앞에 멸망할 때 여전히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의 약속을 붙들고 주님 영생불사를 소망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가진 이 귀한 복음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주님 또 영혼들을, 세상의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며 그들을 주님 영생의 소망으로 이끌어 줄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은 또한 어, 수능 시험 날입니다. 주님, 우리 교회 또한 다섯 명의 또 수능을 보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마음에 절대적인 평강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며 그 학생들 하나하나 주님 예비하신 그 계획들을 주님 오늘 시험장에서 펼쳐주시고 주님 또한 지혜와 또한 집중력과 평강을 부어 주시옵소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오늘 하루 모든 이촌동교회 성도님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정에 있든지 직장에 있든지 병상에 있든지 주님 찾아가셔서 말씀하시고 위로와 격려와 은혜의 말씀, 또한 하나님 아버지 주님 필요한 말씀을 베풀어 주시고 어, 주님의 오른손으로 안수하여 주사 능력 주시고 힘 주시고 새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